성탄 인테리어 블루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올해도 변함없이 찾아온 성탄, 그리고 올해도 변함없이 준비하는 성탄 파티. 올해는 약 40명의 손님이 저희 집 성탄 파티에 참석할 예정이랍니다. 매년 빨강과 초록으로 데코레이션을 했지만 올해는 저도 트렌드를 따라 블루 크리스마스로 준비했어요. 지난번 모임이 있어 명동에 나갔다가 롯데와 신세계 그리고 기타 등등 다운타운의 성탄 장식들이 시원하다 못해 춥기까지 한 블루로 장식되어 있는 것을 보며 신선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주 깔끔해 보였고 겨울의 느낌이 더욱 강해 보이는 것이 아무튼 좋더군요. 그래서 저도 이번 성탄 파티 장식은 망설임 없이 블루로 결정을 했죠. 다행히 제가 가지고 있는 블루 소품들이 꽤 있어서 약간의 비용 외에는 출혈이 없을 정도의 알뜰 장식이랍니다. 테이블 세팅을 먼저 해봤어요. 코발트 블루 빛깔의 테이블보는 몇 해 전 영국에서 구입한 패브릭과 비닐 코팅 제품인데요. 김치국물이 묻어도 쓱싹 잘 지워집니다. 블루 식탁 매트 위에는 블루 테두리의 접시 위에 다크 블루의 작은 접시를 포개주는 센스. 흰색 면 냅킨에는 착한 하늘빛 체크무늬를 리본으로 매주었어요. 이렇게요. 예쁘죠? Centerpiece는 제가 가지고 있던 블루 로즈를 미니 애플 주스병에 소담스러이 꽂아줬어요. 마침 가지고 있던 blue snowman이 있어 나란히 놓았더니 진짜 잘 어울리는군요. 제 맘에도 꼭 들어요. 러너는 아주 착한 가격으로 구입했는데 디자인이랑 자카드 짜임새는 정말 훌륭한 러너랍니다. 몇 장 더 구입해서 벽걸이를 할까 했는데 이미 품절. 대실망이에요. 이 양초는요, 오래전에 영국 벼룩시장에서 구입한 건데요. 양초색과 홀더만 계절마다 바꿔 사용하고 있는 저희 집 1등 공신 양초 꽂이랍니다. 두 세트를 사왔더니 테이블 양쪽 장식으로 그만이네요. Centerpiece 가운데 꽂힌 저 블루빛 카드는 저의 친구인 퀼트 작가 닉네임 스즈라님께서 보내주신 카드예요. 따님께서 직접 디자인한 카드인데 여러 장을 보내주셨지만 그중 블루와 실버 색감으로 골랐답니다. 스즈라님 너무 감사드려요.
이건 남편이 컬렉션하고 있는 호롱불을 그의 책상에서 데려와 꾸며봤는데요. 위치는 바꿀 예정이에요. 블루이기 때문에 선택되기도 했지만 모양도 아주 사랑스러워요. 거실도 블루 색상으로 꾸몄어요. 하늘색과 체크의 쿠션, 그리고 나무 의자에는 산타가 자카드 되어 있는 쿠션을 살포시 놔줬답니다. 화이트 배경과 소파에 잘 어울리죠? 딸 아이의 12인치 피규어 오토바이 청년이 보이네요. 저희 집 거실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지 코너예요. 역시 산타 자카드 무늬 쿠션을 살포시 놓아뒀죠. 쿠션 옆에 악기는 제가 가끔 동요를 부를 때 연주하는 하와이안 기타 우쿨렐레랍니다. 매년 성탄절이면 등장하는 루돌프. 그 뒤 나무 트레일러 위에는 제가 컬렉션하는 오리들이 보이네요. TV 위에서 늘 우리 가족을 내려다보곤 하는 오리 한 쌍. 얘한테도 블루 나비 넥타이를 <laughs> 메어줬답니다. 원래는 빨간색 체크 넥타이였거든요. 여러분 모두 Merry, Happy, Nice and Joyful Christmas to you. 꾀꾀꾀. <laughs> 강오리 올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 1장 21절에서 23절.